반갑습니다. 상무최코치입니다. 제가 최근 두 달 동안 줄넘기를 좀 꾸준히 했습니다. 자, 줄넘기 해보니까 참 좋은 운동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좀 단점이 좀 있습니다. 우선 장소에 좀 제약이 있고 바닥이 좀 딱딱하면 몸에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음 한 달 도전은 푸쉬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오늘 정자세로 체크해보니까 삼십 개 정도 하고 있습니다. 최대한 정자세로 해서 열 개씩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유튜버 푸쉬업 일상인 이분은 어, 대회를 준비한다고 합니다. 저는 우선 꾸준히 매일 하면서 몸 변화에 초점을 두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줄넘기, 풀업, 웨이트도 확인할 겁니다. 화이팅 한번 해봅시다. 자, 오늘 풀업, 일명 턱걸이도 한번 해봤습니다. 열 개 정도 합니다. 저는 개수보다는 자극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. 푸쉬업이나 턱걸이도 결국 꾸준히 해야 됩니다. 하다가 쉬면 그만큼 다시 하려면 힘듭니다. 그래서 꾸준히 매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대단한 거죠. 다들 열심히 해보시길, 해보시길 바랍니다.